이번에 모실 분은 제가 불렀어요.
진짜 오나요?
정말로?
아니 진짜 아까 농담이 아니고 진짜 오는 거예요?
진짜로. 여러분 초대 가수 원하시죠? 원하시나요? 나와주시죠. 나와주시죠.
가요?
예.
아, 음악 나오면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요, 나와서 예.
아, 아니야? 예. 아, 그러면 멋지게 좀 소개 좀 해줘요.
나오면 할게요.
아, 나오면.
나오면. 예.
하늘이 내려준 운명 하나뿐인 내 사랑
난 또 나가면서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객석에서 난리 났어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
군요 노래자랑 시청자 여러분께 정식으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마산, 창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의 귀인이고 싶은 앞으로 해도 은가은, 아, 거꾸로 해도 은가은, 은가은, 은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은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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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가 응가
앞뒤가
은가은
응가
똑같은 은가은.
은가은 은가은.
응가 응.
야, 아니 근데 요즘에 라디오 뭐 DJ도 하고 그리고 또 뭐 행사에 방송에 그리고
예. 그럼요.
바쁘시죠?
뭐 연애까지 엄청나게 바쁜데도 불구하고 아니 네네
예, 여기 우리 동생이 오늘 또, 예, 오늘 여기서 special MC 한다 그래서
네네
<laughs>
제가 또 빠질 수 있나요? 와야죠.
감사해요.
근데 나태주 씨가 없네요.
네네. 오늘 나태주 씨가 오늘 빠지고 그치 special MC로
그래서 이제 요미 씨가 온 거잖아요. 예.
MC.
그리고 이제 우리 박군 씨가 특별한 일이 있으면 제가 이제 여기 오고, 그러면 이제 둘 다 바꿔치기 돼서 우리 둘이서 그냥 이거 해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니까 그 언니 그러면 프로그램 이름도 바꿀까 우리?
그렇지. 그리고 가은의 가, 요미의 요, 가요 노래자랑.
가, 요, 가요, 가요 노래자랑.
아니 잠깐만요.
요렇게 밀어내고 요렇게
예.
요렇게 가요 노래자랑.
가요 노래자랑.
아니
여러분들 어때요?
바꿔보지 뭐.
자 다음 우리 은가은 씨의 신곡 들려드립니다. 하이에나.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하이에나인 줄 아시잖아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
다음 신곡으로 우리 둘이서 듀엣으로 하이에나 하나 만드세요.
<laughs> 예.
노래 괜찮다니까.
하이에나.
그러면 그냥 시즌 2까지 오셨으니까 시즌 2 잘 마무리하시고 우리는 시즌
예. 예.
시즌 3.
3로 깔끔하게. 하이에나 아니에요.
아무튼 여기까지 오게끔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 때문에 이렇게 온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예, 시즌 3는 나태주 박군 그대로 가겠습니다. 아이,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여러분 어떻게 즐거우신가요?
노래 한 곡 할까요?
네!
좋습니다. 가은 씨 어떤 곡 준비하셨나요?
예. 노래방 기기로 노래해도 돼요?
어, 네네네.
상관없습니다.
아, 그래 뭐 점수 잘 나오면 뭐 줘요?
예. 우리 요요미 씨가 저번에 91점 받았죠?
<laughs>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우리 요요미 씨가 91점 했으니까 그러면 나는 92점.
<laughs> 자, 92점 못 넘으면 남자친구 저한테 넘기세요.
뭘 넘겨요?
아, 요즘에 우리 또 우리 가은 씨가 핑크빛 사랑을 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너무
예, 92점 넘으면 그 이름도 그 박현호, 박군 이렇게 같네.
예.
그러니까는 성 바꿔치기에서 시즌 3는 박현호, 은가은의 가요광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야, 대박. 야, 너
<laughs> 요요미 끼줄게.
진짜, 네, 진짜 그랬죠. 똥을 팔아도 잘 팔 거야. 와, 대박이다 진짜.
그러면 어떻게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오늘 축제인데 저 뒤에 가고 막걸리 한잔 하셨습니까? 막걸리 한잔 하셨어요? 막걸리 한 잔. 헤이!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머리 위로 박수 한번 쳐볼까요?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텅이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헤이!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뭐라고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저기 진짜 막걸리 드시고 계세요. <laughs> 어머니, 그 막걸리 좀 이리 줘봐요. 막걸리를 좀 전달 좀 해봐봐요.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laughs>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다같이 따라주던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자, 우리 은가은 씨 점수는요?
과연
93점!
93점.
93점! 많이 나온 거네!
5, 3, 1.
네, 많이 나온 거네!
자, 일단 오늘로서 시즌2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주야, 너랑 나랑은 이제 끝났다. 예, 와, 93점 나왔어요.
많이 나왔네!
대박.
퍼포먼스 점수가 들어갔네.
와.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왜 급 마무리 하나요? 나 가야 돼요? <laughs>
앞으로도 대세 우리 은가은 씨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가은 씨
은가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은가은.